네, 오늘은 사무엘하 5장 17절로부터 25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해결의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김진규 감독의 간증을 그리다란 책 중 84페이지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세상이 너무도 힘들 때는 어떻게 이겨내야 하나요? 너는 이겨냄보다 먼저 배워야 할 것이 있다. 그건 바로 받아들이는 법이다. 그동안 너는 내게 닥친 일들을 이겨낸다고 하면서 가슴에 불을 품었다. 또다시 넘어야 할 일들은 끝이 없는데 끝없이 가슴에 불을 만들 것인가? 우선 세상의 모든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받아들여라. 어떻게 나의 이런 일이란 생각은 잘못된 것이다. 왜냐하면 세상 모든 일들은 무슨 일이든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다. 나는 너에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과 이길 수 있는 모든 것을 이미 다 주었다. 그것을 믿어야 한다. 그 믿음 속에 이겨냄이야말로 결코 쓰러지지 않는 진정한 승리란다. 너는 모든 것을 내게 맡겨라. 나머지는 내가 할 테니 너는 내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삶은 믿음의 삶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의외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어려워서 그러면 그러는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그 무엇 때문에 그런 것일까요? 어느 날 지혜왕 솔로몬이 복잡하게 얽힌 노끈 뭉치를 알렉산더 대왕에게 주면서 이걸 풀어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그 노끈 뭉치를 받아들고 한참 그거를 쳐다보면서 생각에 잠깁니다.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냐. 그러다가 단검을 뽑아서 노끈 뭉치를 잘라버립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는 이렇게 노끈을 풉니다. 그렇습니다.
제 아무리 큰 어려움이라도 이것이 풀려버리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 아무리 작은 어려움이라고 할지라도 풀리지 않으면 그것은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생각하면 문제가 크냐 적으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라는 것이죠. 인생의 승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얼마만큼 많이 배웠느냐? 얼마만큼 돈이 많이 있느냐? 얼마만큼 권력이 있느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의 승리는 믿음으로 사느냐 아니면 불신앙으로 사느냐 하는 거기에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문제 해결의 비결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과 능력도 우리 주님이 이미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지혜를 소유했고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을 소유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김진규 감독의 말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라는 그러한 확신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와 있는 방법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여기 있다라는 거죠. 자, 다윗은 사울과 그 왕조가 몰락하면서 이제 정식으로 이스라엘의 2대 왕으로 즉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근방에 쭉 퍼지게 되사 블레셋이 침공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들을 물리치고 승리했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줄거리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블레셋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스라엘이 점령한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입니다. 본래 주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블레셋으로서는 이스라엘을 섬멸하는 것이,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그들을 멸망시키는 그것이 자기네 민족의 생존과 국가 번영에 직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회만 있으면 이스라엘을 공격했고 싸움을 벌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등장한 다윗이었습니다.
이 다윗은 소년 시절서부터 블레셋에게는 만만치 않은 존재였습니다. 이 다윗은 블레셋이 영웅으로 떠받들던 골리앗을 물맷돌 하나로 쓰러뜨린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후로도 블레셋과의 전투 때마다 다윗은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이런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의 최고 통치자로 등극했기 때문에 블레셋으로서는 이제 어떤 결단이라도 내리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그들이 있는 모든 역량을 다 끌어모아서 이스라엘을 침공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일련의 사건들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믿음의 사람들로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가 하는 그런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를 이렇게 해결할 때 여러분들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그러면은요. 자, 저를 좀 보세요. 예, 밑에만 보지 마시고 저를 보세요. 자, 눈 뜨시고요. 그래도 눈을 안 뜨시네. 눈을 꼭 감고 계셔. 자, 눈 좀 뜨세요. 저를 보세요. 네. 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는, 예, 안 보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자, 문제 해결의 방법. 가장 첫 번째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할지라도 좋은 일 뒤에는 어려움이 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다윗이 이스라엘의 2대 왕으로 즉위식을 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블레셋이 쳐들어온 거다라는 거예요. 아, 좋은 일이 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하나님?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다윗은 사실 왕이 되기 전까지 참 많은 고통과 시련과 눈물의 세월이 있었습니다. 죽을 고비도 수도 없이 넘겨야 했고요. 굴욕과 가난도 당해야 했습니다. 십수년을 질투의 눈이 먼 사울 왕을 피해서 그 집요한 추격을 피해서 도망다니면서 숨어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가고 다윗은 이제 통일왕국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이젠 됐구나 하고 안심하고 있을 때 블레셋의 총공격을 알리는 나팔 소리가 들리게 된 것입니다. 자, 이것은 좋은 일 뒤에는 어려움이 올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믿음의 삶은 항상 경계를 늦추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를 해줍니다. 선줄로 생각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 이제 다 됐어. 다 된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가기 전까지는 항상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럼 자, 성경에도 이렇게 좋은 일 다음에 어려운 일을 겪은 사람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자, 창세기 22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100세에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잘 자라서 이제 아들이 좀 사람 노릇 좀 할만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 그럽니까? 내 아들 이삭을 내게 바쳐라 라고 아주 황당한 말씀을 하셨지요. 이제 좀 아들과 좀 멋진 인생을 살아보려고 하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문제는요, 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또 그 외에 다른 많은 아들을 주신 것도 아니거든요. 다른 자식들을 주신 것도 아니고 딸랑 하나 이삭을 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약속은 뭐였습니까? 내 후손을 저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이 주시겠다 해놓고서는 달랑 하나 줬고서는 이제 그 하나가 자라서 사람 노릇 좀 하려고 하니까 그 아들을 내게 바쳐라. 예. 참 우리가 좀 이제 됐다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어려움을 주신다라는 거죠. 창세기 27장에 보면은 야곱이 아버지로부터 놀라운 축복 기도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축복 기도를 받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형의 미움을 받아서 멀리 도망가야 하는 신세가 되지요.
창세기 37장에 보면은 요셉이 아주 좋은 꿈을 두 번씩이나 꾸었습니다. 그렇게 좋은 꿈을 꾼 요셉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에 팔리는 일들이 벌어졌지요. 마태복음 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광야에서 40일 동안 기도하시면서 성령이 충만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마귀의 시험이 있었죠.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어려서부터 병치레를 하고 성장한 사람이 지금도 이게 몸이 허약해서 건강을 조심하는 사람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 죽지 않는다라는 거죠. 한평생 병원 출입도 안 하고 약을 복용한 일도 없는 자신의 건강을 믿고 살았던 사람은 어느 날 쓰러지면은 아주 결정적인 위기를 맞게 된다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들의 삶을 보면은요, 성공했을 때보다는, 실패했을 때보다는 성공했을 때, 어려울 때보다는 평안할 때, 못 살 때보다는 잘 살 때, 돈이 없을 때보다는 돈이 많을 때, 사업이 안 될 때보다는 사업이 잘 될 때, 지위가 없을 때보다는 지위가 높을 때, 그때가 바로 위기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3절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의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렇습니다. 다윗이 어렵고 서러운 고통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왕이 된 후 블레셋의 발악적인 총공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할지라도 좋은 일 뒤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믿음 생활 잘하는데 이제 이렇게 살만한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여러분, 그런 얘기 하지 마시라라는 거죠. 언제든지 무슨 일이든지 우리의 삶에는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반드시 하나님께 해결책을 물어봐야 한다라는 거죠. 본문 19절에 보면 이렇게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다윗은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께 물었다라는 거예요.
23절 말씀에서도 또다시 다윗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1차 공격이 있을 때 하나님께 물었고 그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서 승리했습니다. 2차 공격을 했을 때도 다윗은 역시 하나님께 물었고 승리했습니다. 물론 다윗은 전쟁을 많이 치른 백전노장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경험과 지혜만으로도 충분히 블레셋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이 왕이 된 직후였기 때문에 백성들의 사기도 아주 충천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백성들에게 총동원령을 내려서 블레셋이 쳐들어왔으니까 우리가 나가서 싸웁시다 하면은 백성들이 다 다윗의 말에 합세해서 나가서 싸워서 이길 수도 있다라는 거지요. 그러나 다윗은 큰 문제든지 작은 문제든지 문제가 있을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물었다라는 거죠. 왜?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느 날 왕이 되었다고 해서 하나님을 뒤로 제쳐놓고 내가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어느 날 갑자기 지위가 높아지고 재산이 많아졌다고 해서 자신을 내세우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때일수록 더 엎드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내 목소리가 커지면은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리고 떠드는 소리가 커지면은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모세는 홍해 앞에서 아우성치고 떠드는 백성들에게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내가 떠들고 소리쳐야 할 그때 가만히 있는 것. 이게 참 믿음이다라는 거죠. 다윗은 자기를 낮추고 자기 행동을 멈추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그것에 귀를 기울이고 듣기를 원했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사람은 어렵고 힘들수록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가 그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문제가 있을 때는 내 지혜, 내 능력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물어보라라는 거죠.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대로 하면은요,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된다라는 겁니다. 나는 이렇게 하면은 정말 멋지게 잘 해결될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은 그게 아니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을 때 아무런 탈 없이 깔끔하게 완벽하게 문제가 해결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라는 거죠. 세 번째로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자, 다윗은 전선을 누리며 블레셋과 싸웠던 군인입니다. 일찍이 소년 시절에 골리앗을 쓰러뜨린 공로를 인정받아서 사울왕의 경호실장으로 등극된 후에 숱한 전투 경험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용맹이나 지략이나 경험을 믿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나보다 하나님이 더 크고 위대하시고 강하시다라는 거지요. 오직 모든 것을 이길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사무엘상 23장에 보면 블레셋이 그일라 지방을 침공했을 때도 다윗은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께 물어봤습니다. 예. 분명히 다윗은 이스라엘에 있어서 하나님 다음가는 절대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에서 다윗은 하나님 다음가는 그런 높은 사람이고 권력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높은 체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사울 왕은 자신을 높이고 자신을 믿고 자신을 내세우다가 멸망을 당했습니다. 솔직하게 우리가요, 모르면 물어봐야 돼요. 예. 하나님께 묻는 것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절대자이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묻는 것은요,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수치스러운 게 아닙니다. 자존심 상하는 일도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묻는 것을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 하나님은 묻는 우리를 절대로 외면치 아니하시고, 우리가 물을 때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아낌없이 내주신, 우리를 온 천하보다도 더 귀하게 여기시는 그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내 문제를 책임져 주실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러한 절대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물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면은 그 말씀에 순종해서 행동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왕이 됐을 때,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자, 올라가서 마주해서 싸워라. 처음에는 그렇게 응답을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겼어요. 두 번째 또 블레셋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마주 나가서 싸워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숨었다가 엄습해라라는 거죠. 저 뽕나무에서 발소리가 들리거든. 그때 총공격하라는 거예요. 그럼 뽕나무에서 왜 발소리가 들립니까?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이 우리를 대신해서 싸울 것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총공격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이 똑같은 상황 같은데 달랐다라는 거예요. 어? 저번에는 이렇게 이런 일을 겪었을 때 이렇게 말씀하시더니 왜 이번에는 이렇게 해요? 저번에는 이렇게 하라고 그러더니 왜 이번에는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나님은 일관성이 없어요? 묻고 따질 것이 아니다라는 거지요. 앞뒤가 맞지 않는다고 그렇게 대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보다 더 현명하고 위대하고 똑똑하다고 하는 것이죠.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시키셨을 때는요, 뭔가를 하라고 하셨을 때는 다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이 복잡하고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할지라도 왜 그러시냐고 여러분 따질 것 없습니다. 그러면은 내 문제는 더 꼬이고 더 복잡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 생각 내려놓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을 때 예 하고 순종하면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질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 가운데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장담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건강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등 우리는 수많은 문제를 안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자, 여러분, 어려움을 만났을 때 쉽게 풀고 싶습니까? 빨리 해결하고 싶습니까? 온전하게 해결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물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제 아무리 어렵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하늘을 날 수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파닥거려도 하늘이 안 날라져요. 그런데 내가 비행기를 타면은 하늘을 높이 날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나는 아무리 빨리 달려도 시속 30km를 못 넘어요. 그런데 내가 자동차를 타고 가면은 시속 120km, 160km, 180km도 더 넘게도 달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오늘 내가 고민하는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나를 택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나를 구속하시고 나를 자녀 삼으시고 나에게 승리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확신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오늘 이 말씀을 내게 주셨겠습니까? 내가 많은 문제를 안고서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니까 그 모습이 안타까워서 주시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에게 해결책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아무리 어렵게 꼬인 문제라도 해결의 방법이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좋은 일 뒤에는 어려운 일이 닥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어려움이 있을 때는 반드시 하나님께 물으시라라는 거지요. 그러면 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자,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에 순종해서 행하면은 우리 삶은 놀라운 승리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아무리 지치고 힘들었다고 할지라도 용기를 내시고 다시 한번 힘을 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여러분들의 그 복잡하고 얽히고 설킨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길 원합니다. 그런데 그 해결의 방법이 뭐냐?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말씀 주시면은 그대로 행하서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